한국 검사들은 누구인가? 한국 검사들은요, 본인 말이 저기 법이에요. 어, 당신이 범인이지 하면 그 범인이 되게끔 만들어 버려요. 또 그리고 음, 뭐냐 그러면 검사하시는 분들 그 윗분들은 다음 실세가 누구냐, 그렇게 해서 수사하고 기소도 그 라인을 보면서 갈라지게 됩니다. 뭔 얘기인지 아시죠? 눈치작전. 그 우리 어릴 때 보던 그 제트 작전이 아니고 눈치 작전. 근데 다음 실세는 전데 왜 저한테는 아무도 안 와요? 어디 가나 검사분들도 무시, 청소하시는 사람들도 무시. 아무튼 저는 양쪽에서 다 무시당해요. 저 같은 사람도 좀 쳐다보면 안 돼요. 어, 이상입니다.